바꾸니까 전동기는 역으로 도는 것이죠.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유압식 엘리베이터 이렇게 나왔는데, 유압식 엘리베이터는 카가 있고요. 이 plunger 위에 카가 얹혀져 있는 이걸 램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실린더 이렇게 말을 해요. 잭 펌프보다 이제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오일압이 올라가죠. 그러면 이 오일압에 의해서 카가 올라가는 이러한 형태가 뭐냐면은 이제 유압식 엘리베이터인데, plunger 위에 카가 직접 연결이 되어 있는 이러한 형태의 유압식 엘리베이터를 우리는 직접식 이렇게 말해요. 직접식. 간접식인 경우에는 plunger 위에 sieve가 있어요. 로프가 걸쳐가지고 카가 이와 같이 되어 있는, plunger 위에 카가 직접 연결된 형태가 아닌 이러한 형식을 간접식. 그 다음에 pantograph식은 접었다 폈다 해가지고 plunger를 접었다 폈다 해가지고 이제 접으면 내려오고 피면 올라가는 그러한 형태의 엘리베이터를 말합니다.